먼저 오늘 삼국지 방송은 얘기를 들어보시고 오늘 제가 삼국지 방송을 왜 못하는지 한번 확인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죄송합니다. 어제 15일 날 북한이 경의선, 동해선 남북 연결도로를 폭파했죠. 그리고 우리 군은 군사분계선 이남 지역에서 대응 사격이 있었습니다. 이런 일이 있었던 날이 어저께 15일이었어요. 저는 아쉬움이 있더라도 파란피를 가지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사랑하고 존경하는 어떤 분은 서민, 평범한 우리의 대통령님이라고 생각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분의 조금은 부족, 미진할 수 있었던 정책으로 피해를 입었다 생각하시는 분들의 마음은 이해하지만 그래도 꿋꿋하게 평범한 우리를 얘기했던 유일한 대통령님이라 생각하며 지금도 그분을 생각하면 아려지는 가슴에 깊은 멍울이 생깁니다. 지켜내지 못했던 서민의 대통령, 그분의 서거일 2009년 5월 23일, 그날 이후 모든 일상을, 모든 생활을 미루고 분향소가 세워진 대한문 앞에서 노숙을 시작하며 많은 사람들을 보았습니다. 그 영원 같은 시간, 그 현장에서 저리고 아리는 가슴을 꾹꾹 눌러 담아가며 눈물을 보이지도 않았습니다. 그곳에서 저는 그분의 선택을 철저하게 부정하면서도 그분의 선택을 통해 지켜낸 가치가 있다는 것을 미련스럽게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분이 가시는 길을 감히 지켜보지 못했습니다. 영원히 계속될 것 같았던 그 장소, 그날, 그 당일, 그날 새벽, 그 아침을 맞이하기 전에 새벽에 죄 지은 사람 마냥 무겁게 그 앞에서의 노숙 생활을 정리하고 무거운 발걸음으로 집으로 걸어갔습니다. 그분의 평범한 가치를 지켜내지 못한 자로 감히 저는 저 따위는 그 추모의 자리에 있을 자가 되지 못한다고 생각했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이후 많은 자들을 보았습니다. 그분의 정신을 이용하는 자, 그분의 정신을 사용하는 자, 그분의 정신을 빌어먹는 자. 이후 봉화에 어렵게 이를 수 있었던 때는 그분의 지킴이였던 분이 다시 나서 주셨을 때였습니다. 그때야 비로소 두 분께 작은 무언가를 손에 들고 비로소 고개를 숙일 수 있었습니다. 그때가 2017년, 2009년에 그 일이 있고 8년이 지나서야 저는 비로소 작게나마 아이들과 함께 추모식을 열어드릴 수 있었습니다. 저는 하던 일이 많이 망쳐졌던, 그리고 몇 번째인지 모르는 새로운 삶을 다시 살아내어야 하는 평범한 사람입니다. 어느덧 현장직 기술자로 변해버린 후 10년을 훌쩍 넘어 지금 어렵게 삼국지연의를 해체 해석하며 가장 먼저 떠오른 분이 제가 생각하던, 제가 사랑하던 그 대통령님이었습니다. 평범한 사람들의 평범함을 얘기하셨던 그 정신으로 이것만큼은 인생의 후반기에 그 대한문 앞에서의 패배감, 좌절, 새로운 희망, 그 모두를 담아내자는 마음이 들어 시작하고 있는 게 삼국지연의 지금 해체 해석 방송입니다. 저는 우리 사회의 상식을 파는 자이고, 저는 우리 사회의 책임을 파는 자입니다. 저는 우리 사회의 정의를 파는 자입니다. 그분의 정신을 개성하셨던 분이 추진했던 정책이 있습니다. 정치적 화합을 얘기하던 대통령에 이어 남북 화합을 추진하셨던 대통령, 그분을 싫어하시는 분이 있다고 해도 그 싫어하시는 마음 온전히 충분히 이해하고 있지만 그건 역시 싫어하는 분들의 의견이고 사상이라고 생각합니다. 그 부분을 저는 부정하고 싶은 생각이 없습니다. 하지만 저는 그 대한문 앞에서 며칠인지도 모르는 하얀 밤을 지샜던 자로서 이후 부족해도 싫어도 짜증나도 어쨌든 파란 피를 수혈할 수밖에 없는 자가 되었습니다. 지금은 이 빨간 땅의 지역에서 현장직 기술자로 파란 피를 지니며 힘겹게 살아가고 있는 자로서 정말 쪽팔리고 부끄럽고 피 한 톨 한 톨 되올려서 토해내고 싶었던 일이 저 15일 날 벌어졌습니다. 빨간 피를 가진 사람들은 빨간 피를 가지고 보아야 하는 기준이 있을 겁니다. 그러니 파란 피를 가진 사람들을 반대하고 싫어하고 미워하는 것 충분히 이해합니다. 그것이 민주주의 사회니까요. 하지만 15일 저 경의선, 동해선 파괴와 작은 교전은 파란 피를 이은 자들에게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지난 정부까지 어렵게 이어진 남북 화합 평화주의자들에게 마지막 보류로 남아 있었던 곳이 어디입니까? 그것이 파괴되고 총알이 날아다니는 날 국회 국감장에서 어떤 일이 벌어졌습니까? 과방위 국정감사장에서 파란피의 과학기술정보통신위원장은 아이돌이 국회 출석을 환영하고 사진을 찍으러 그 자리를 가서 과방위를 파행으로 몰고 갔다고 합니다. 변명하지 마세요. 국감 소속 위원회의 그것도 위원장이라는 직책에 달려갔어야 하는 곳이 국방위였을까요? 아니면 급변하게 변화하는 사항을 확인하셔야 하는 일이 무엇이었는지 먼저 생각해 보셨어야 합니다. 변명하지 마십시오. 환노위 환경노동위원회 의원들은 국회 노동 관련 현안 질의 후 참고인으로 출석한 한 아이돌을 향한 구애가 너무도 심해져서 안쓰러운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리고 15일 날 아이돌은 우리 사회의 기득권인 국회의원님들에 의해 드디어 우리 사회가 공인하는 특권층이 되어버렸습니다. 이전까지 특권층을 대변해오던 빨간당은 그럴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들은 그들 스스로의 행동에 정당성을 가질 수 있는 활동을 그간 해왔었기 때문에 그들의 행동을 저는 문제 삼지 않습니다. 하지만 그 특권층의 특권을 경계하는 저 파란피는 제가 사랑하고 애틋해 지금도 가슴 저리는 저분의 정신으로 몇 번이나 해체 후 모이고 해체 후 모이고 반복했었던 저 파란피는 아이들의 주장을 곧이곧대로 받았습니다. 그 주장이 무엇을 요구하고 있고 여기 이 발언 이후에는 어디를 어떻게 이롭게 해줄 것인가로 첨예하게 얽혀있던 어른들의 셈법을 그대로 발언하는 아이돌의 웃음에 울음에 국회의원으로서의 신분을 잊고 스스로가 기꺼이 어느 일방의 목소리를 대변하며 우리 사회에서 이후 아이돌이라는 인기인이라는 어느 일방을 추종하는 존재라면 기꺼이 특권층을 만들어줄 수 있다는 것을 잊어버렸습니다. 경영의 주체와 아이돌의 인권, 어느 한쪽은 자본주의 사회의 한 산업의 한 축이고 어느 한쪽은 민주주의 사회의 인권의 한 축입니다. 우리 대한민국은 민주주의 국가이고 그 민주주의는 건전한 자본과 건전한 경영, 건전한 노동으로 유진될 수 있는 자본주의를 근간으로 하는 국가입니다. 파란피는 자본주의를 부정하는 가에 문제가 될 수도 있는 사안을 눈앞에 두고 노동자가 죽어갔던 현장의 대표가 아이돌의 사진을 찍고 있는 현장이 되게 만들었고, 아이돌의 인권이 대치되는 지점에 어느 회사에 소속된 노동자 매니저가 있다는 사실은 부정된 채 그렇게 진행된 노동 관련 국정감사장, 우리 사회의 무엇이 무너진 것일까요? 저는 인터넷으로 대중의 지지를 받아야 하는 방송을 하며 어렵사리 인생의 후반기를 건 작업에 기반을 만들어내어야 하는 사람입니다. 그런 저는 분명 싫어하는 분이 존재하는 그분의 정신으로 일을 진행하고 있다고 말하기를 숨기지 않습니다. 분명 싫어하는 분이 존재하는 돌아가신 분들의 염원과 그 정신을 이어 남북 화합, 남북 평화, 화합을 이끈 그 마지막 보루에 대한 아쉬움을 표현하는 것에 망설이지 않습니다. 분명 싫어하고 증오하는 분이 존재하는 우리 사회의 잘못된 페미 문제를 보며 저 페미니즘의 정신을 비틀어버리고 이용하는 자들에게 경고하고, 분명 싫어하고 증오하는 분이 존재하는 스스로 페미니스트임을 밝히기를 주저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비록 가난하고 힘들고 망가지더라도 지금 내가 겪는 이 길이 안쓰러워 보이더라도 분명 우리 사회는 나의 아이는 좀 더 나은 세상을 살게 될 것이라는 생각하며 기꺼이 내가 나 스스로가 망쳐지기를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저는 우리 가정의 아빠니까요. 저는 우리 사회의 어른이니까요. 15일 대한민국에서 일어난 일에서 어른다운 어른이 과연 누가 있었습니까? 아이돌과 아이돌에 빠진 대한민국은 정말 괜찮은 겁니까? 스스로 힘겹게 붙잡고 있던 이 파란비가 부끄러워졌습니다. 민주주의를 지켜내고 남북 화합을 이끌어내고 특권층을 경계하고 상식과 정의, 책임을 하는 사회 구성원으로 지금부터 나의 피는 어떻게 해야 합니까? 어제 15일에 당신들 스스로 어른으로 부끄럽지 않은지 돌아봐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다시는 당신들을 선택하는 건전한 상식을 가진 분들이 없어질 수도 있을 것 같으니까요. 그리고 부탁드립니다. 그 입으로, 부끄러워진 그 입으로 앞으로는 제가 사랑하고 존경하고 지금도 가슴에 멍울이 되는 그분의 정신을 언급하지 마십시오. 이것은 세상에 내놓을 것 하나 없지만 한 집안의 평범한 가장 지겁고 미련하기만 한 한 명의 아빠의 경고입니다. 당신들 입에서 그런 얘기 하지 맙시다.